성경 말씀 마태복음 1장 21절하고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 두 절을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누가복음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뭐냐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그랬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 소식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요? 왜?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냐면, 첫 번째로 우리가 보면 이 좋은 소식의 근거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왔기 때문에 이게 큰 기쁨의 소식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수님 자체가 자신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조금 아까 마태복음 우리가 1장 21절을 읽었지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바로 그 장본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누가복음에서 읽은 것 같이 온 백성에게 임하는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거기 2장에 보면 오늘날 10절에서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러니까 온 백성이라면 모든 사람을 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는 누구예요? 나죠. 우리 개인. 그리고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다윗의 동네, 이웃을 말할 수 있죠. 이웃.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이것은 개인적으로 나한테 좋은 소식이고, 그 다음에 우리 가정과 이웃한테 좋은 소식이고, 그 다음에 온 백성에게 좋은 소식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냥 저절로 오시게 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는 두 사람이 중요한 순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동정녀 마리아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와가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네게 임했다. 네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요즘에 사는 이 시대에서는 뭐 처녀가 임신한 것 가지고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겠죠. 그죠? 그런데 이 당시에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을 하면 간음한 거로 간주돼 가지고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자기가 죽을 걸 알면서도 순종을 했던 거예요. 거기다가 요셉이란 남자라면 우리가 생각해 봐요. 그 남편. 정혼한 사이예요. 내가 이 여자하고 정혼을 했는데 여자가 임신을 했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지금 이 여자하고 결혼하기로 했어. 그런데 이 여자가 보니까 나하고 잠자리도 안 잤는데 임신을 했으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이란 남자는요, 그래도 참 괜찮은 남자예요. 마태복음 1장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8절부터 읽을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19절 이 요셉의 모습을 보길 원합니다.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래도 보통 다른 남자 같으면 이 여자가 나하고 결혼하기로 약속을 해놓고 나하고 잠자리도 안 잤는데 임신했다고. 이거 떠들어 보세요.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게 되겠죠. 그럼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실 수가 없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우리한테 들릴 수가 없다는 거죠. 요셉은 말을 하질 않았어요. 조용히 끊고자 했습니다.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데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입을 담고 있는 게 좋아요. 우리가 입을 잘못 열면 오히려 하나님의 그 크고 기쁜 좋은 소식을 전달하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마지막 때까지, 그것이 완전히 매듭 지을 때까지 우리는 입을 닫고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마리아와의 요셉의 이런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오늘도 이 좋은 소식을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 크리스마스 때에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이 좋은 소식을 알리길 원하십니다. 근데 말로 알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 나의 생각과 내 자존심과 이런 거를 따지고 내 어떤 위험함과, 마리아가 만약에 자기가 이러다가 자기가 죽을 걸 돌에 맞아 죽을까 봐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도 똑같아요. 내 삶 속에서 내가 좀 어떤 불이익을 당하고 내가 좀 모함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예수님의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희생할 수 있는, 내가 순종할 수 있는 그것이 없으면 우리를 통해서 좋은 소식은 절대 나가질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이 뭐냐면 그들은 도덕적, 윤리적 관점에서 많이 우리를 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내 입술이 아니라 내 행동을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돼야 된다는 거죠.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하나님은 우리한테 원하는 게 다른 거 아니에요. 입술로 성경 말씀 많이 암송하는 거 중요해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너를 통해서 나를 나타내 보이라는 거죠. 여러분 통해서 예수님 나타내 보이실 수 있는 그 정도 돼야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똑같이 요즘 이 세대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게 바로 요즘 세대에 우리가 좋은 소식을 크고 기쁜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릴게요. 오늘날 내게 구주가 나시리니. 오늘날이에요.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닙니다. 어제도 아니에요. 오늘날, 오늘 내게 구주가 나시리니. 이 큰 기쁨 좋은 소식이 바로 누구 거예요? 나의 것, 이웃의 것, 온 백성의 것입니다. 이 기쁜 소식의 내용이 뭐예요? 예수님이 태어난 거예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거예요. 그런데 요즘의 세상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탄생하고 전혀 관계가 없죠.
여러분들이 요즘에 제일 많이 듣는 소리가 뭐예요? Happy Holiday. Happy Holiday하고 크리스마스하고는 다른 거예요. 세상은 묘하게 아주 교활하게 예수님의 자리에, 예수님의 위치에다가 산타클로스를 갖다가 얹어놨어요. 그죠? 크리스마스하고 산타클로스하고 무슨 관계 있습니까, 여러분? 근데 아이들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고 보세요. 선물 받는 거하고 산타클로스지. 요즘에 뭐 사슴 뭐 뿔도나 막 자동차에다가 달고 다니더라고요. 전혀 크리스마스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게 세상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세상에 크고 기쁜 좋은 소식을 전하려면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이 기쁜 좋은 소식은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그게 바로 좋은 소식이에요. 예수님은 2000년 전에 태어났지만 요즘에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니고 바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지금 다시 탄생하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까? 그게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한 걸 내 마음속에서 탄생한 거를 우리는 전하는 게 바로 좋은 소식이에요. 그게 복음이에요. 한번 옛날에는 내 마음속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탄생하셨는데, 오늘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이 안 됐다면 우리는 탄생되도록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나한테 큰 기쁜 소식이고, 이 소식을 들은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특별한 사람이에요. 지금 이 지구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못 들어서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소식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돼요? 특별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옆에 분한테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자기 자신이 특별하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특별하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예수님 믿고 이 크고 기쁜 소식을 들었는데 자기 자신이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자기 자녀가 명문대학에 들어간 거는 특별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자기가 직업이 꽤 중요한 어떤 정부기관에서 중요한 임무를 맡고 뭐 FBI에서 자기를 특별 보호하고 그러면 자기 자신이 굉장히 꽤 괜찮은 거로 특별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죠. 어떤 높은 내가 지위에 있든지 그런 특별한 임무를 맡았든지 아니면 내 자녀가 명문대학에 들어가면 우리는 그걸 갖다 특별하게 생각하죠.
근데 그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는 그게 바로 특별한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순간 예수님이 내 안에 임하시잖아요. 그거보다 더 특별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인 중에서 자신이 예수 믿는 것을 대해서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너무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게 문제예요. 어떤 분은요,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숨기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식당 가서 보면은 재미나는 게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기도하잖아요, 이렇게. 어떤 사람은 아이 뭐 각자 알아서 속으로 기도하고 먹어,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숨기려고 그래요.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세상에서 내가 정말 높은 위치에 있고 내가 큰 기업, 대기업에 내가 다니는 것보다 그런 거하고 비교할 수 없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체가 바로 특별한 것을 오늘 마음속에 꼭 기억하시고 속으로 그러세요. 나는 특별한 사람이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다. 여러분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는데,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십자가에서 내 죄로 인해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입니까? 정말로 무엇보다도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언제 우리가 특별한 걸 아는지 아세요? 내가 죽게 되었을 때, 내가 죽음이 임박했을 때, 천국과 지옥이 갈라질 때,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될 거예요. 진짜 무엇이 소중하고 무엇이 특별한지. 근데 그때 가서 깨닫는 건 너무나 늦었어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떤 분이 그 유튜브에 보니까 그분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인데 그분이 그 간증을 하는 걸 잠깐 이제 들어봤어요. 천국과 이게 지옥 가는데 자기는 천국으로 막 가고 싶은데 저절로 저절로 지옥으로 가지더래. 자기는 그쪽으로 가기 싫은데도 자꾸 그쪽으로 옮겨지더래요. 그때 가서 내가 예수 믿는다는 그 자체가 내가 그만큼 특별하고 소중한 것을 그때 깨닫는 것은 너무 안타깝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크고 기쁜 소식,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난 탄생한 이때에 이 크고 기쁜 좋은 소식을 나 뿐만이 아니라 우리 다윗의 동네, 우리 이웃, 우리 가정, 우리 친척, 우리 전해야 되겠죠.
그런데 왜 복음이 안 전해지는지 아세요? 이 크고 기쁜 소식, 예수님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나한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우리가 어떤 직장인들도 그렇고 자기가 특별한 존재면 입술로만 예수님을 증거하기 때문에 문제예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진짜로 내가 저 사람 보니까 진짜 예수 믿고 싶다라는 그런 것을 우리는 다른 사람한테 전달해 주질 못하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데 누가 가장 방해해요? 스님들이 기독교 복음 전하는데 방해하나요? 안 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그 삶에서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 계산적이고 하기 때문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당신들이나 열심히 믿어. 난 예수 안 믿어도 당신보다 나. 이런 결론을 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가 복음 전하는데 가장 방해되는 장애물이 나예요, 나. 예수님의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특별한 존재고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정말 빛으로 생각합니까? 나는 빛이에요. 왜? 내가 빛이 아니라 내 안에 빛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빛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이든지 아니면 내가 직장을 다니면 내가 직장에서 나는 이곳에 빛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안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태양보다도 더 밝은 빛이기 때문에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나를 통해서는 저절로 빛이 나타나야 됩니다. 물론 성경 말씀도 많이 암송하고 많은 훈련 받는 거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열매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임재하시면 나는 열매를 맺어야 돼요. 우리 그 영주 자매님이 한국 가서 사역을 하시다가 지금 잠시 미국에 들어왔는데 어떤 분하고 지금 그 얘기를 했어요. 그 영주 자매님은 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흔적을 남겨요. 모든 사람들이 그분을 보면 도전을 받아요. 그분의 얼굴에서는 빛이 나요. 왜 그럴까요? 그 안에 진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 자기 삶 속에서 행동으로 보이잖아요. 그분이 가는 곳마다 그분의 흔적이 남겨. 근데 그 흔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분의 흔적이 얼마나 예수 믿는 사람한테 도전받게 하는지. 전 목사지만 목사인 제가 도전을 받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그분은 아름다운 흔적을 가는 곳마다 남기고 다니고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전할 기쁜, 크고 기쁜 소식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이 크리스마스 때 우리들이 해야 될 일. 오늘 나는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탄생하셨나? 어제 탄생한 거 말고, 과거 말고, 미래 말고, 오늘날 나에게 예수님이 과연 탄생하셨는가? 이것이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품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빛이 돼야 됩니다. 어떤 직업이나 지위, 어떤 부귀, 영화, 물질 이런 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비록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건지 너무 이렇게 야비하고 이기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는 게 아닌가. 심지어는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한테 회개하라 하고 우리가 아주 담대하게 선포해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이 그리스도인들한테 회개하라, 교회한테 회개하라, 그러는 거 아닐까요? 비록 내가 세상에서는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고 나타내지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빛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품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사도행전 우리 26장 29절에 보면 바울이 죄인의 모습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그립바 왕과 총독 베니게 앞에서 말을 하죠. 바울이 무슨 말합니까? 내가 이렇게 결박된 거 외에는 당신들 모두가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아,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게 이 세상에서 빛의 역할입니다. 아주 당당합니다. 부활하셔서 자신과 늘 함께 계시는 그 예수님과 교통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이 시간에도 부활하셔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그 예수님과 우리는 날마다 교통할 때, 그 예수님만 바라볼 때에 내 마음에 빛이시고 왕이신 그 예수님을 모시고 살 때 우리는 승리하며 살 수 있어요. 우리는 빛으로 살 수 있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한테 이 크고 기쁜 소식을 우리는 전할 수 있다고 좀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 우리는 주눅들게 되고 뭔가 세상에서 뭔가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 보면 괜히 좀 주눅들잖아요. 바울은 안 그랬어요. 왕 앞에서도. 왕이에요. 어떻게 감히 왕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당당했어요. 왜? 세상의 왕보다 더 크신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은 이 크리스마스 날을 맞이해서 정말 세상에서 빛의 역할하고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존심 좀 죽이세요. 예수님은요, 빌립보서 2장에 보면 예수님은 어디까지 순종한 줄 알아요? 죽기까지 순종했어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순종하려면 첫 번째 자신과의 싸움이 아주 치열한 싸움이 있어야 됩니다. 아, 내가 뭔데? 보통 우리는 왜 기분 나빠요? 나 때문에. 내가 이런 대접받으면 안 되지. 내가 이런 소리 들으면 안 되지. 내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려면 자기를 죽기까지 순종해 보세요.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은 예수님은 절대로 내 안에 빛으로 오시고 만왕의 왕이시지만 바깥으로 나타나실 수가 없어요. 누가 나타나? 내가 나타나는 거죠. 죽으시기 바랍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대단하고 제가 뭐 이렇게 대단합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볼 때 제가 뭐 대단한 거 없어요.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 특별히 여자분들, 남자분들이 그 말 실수를 좀 잘하니까 여자분들이 남편 옆에 앉잖아요. 그 남들이 보면 아우 저 부부 사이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남편이 말 실수를 하니까 옆에서 자꾸 말 실수할 때마다 툭툭 치려고 그러는 거지. 또 그걸 아는 남편들은 어떡합니까? 와이프 옆에 안 앉지. 그런 와이프는 자기 옆에 못 앉히면 앞에 앉게 하죠. 말 잘못하면 이제 발로 치려고. 왜 그래요? 남들 보기에는 아주 사랑스럽고 보기 좋아 보이지만 말에 실수가 있기 때문에. 요셉은요, 마리아가 자기하고 결혼을 약속한 정혼한 여자가 임신을 했는데도 말을 하지 않았어요. 언제까지? 예수님이 탄생할 때까지. 마리아의 순종과 요셉의 그 순종하는 모습, 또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 같이 우리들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감동으로 말씀을 주시든 아니면 성경 말씀으로 주시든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한테 주시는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전해야 될 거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전하는 때 상대방이 받아야 돼요.
내가 전하는데 상대방이 농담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우리 창세기에 보면 롯이 자기 사위들이 있었어요. 천사가 와서 얘기를 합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니까 빨리 떠나라고. 그런데 롯이 그 사위들한테 얘기했더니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예수 안 믿으면 우리는 지옥 갑니다. 하나님의 심판 받습니다 할 때 상대방이 우리 말을 믿어야 돼요. 진짜로 믿어야 돼요. 근데 농담으로 여겼기 때문에 롯의 사위들은 다 거기서 전멸했어요. 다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말이 상대방이 농담으로 여길 때 그 빛은, 이 기쁜 소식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 기쁜 소식은 첫 번째 나에게, 그리고 우리 이웃에게, 그리고 온 백성에게 미치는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내용은 다른 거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게 바로 기쁜 소식이에요. 오늘 우리 새누리교회 성도님들은 내 안에 계신 사도 바울과 같이 당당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셔서 지금 내 안에 빛으로 오신 만왕의 왕이신 그 예수님과 내가 함께하면 이 세상에 어떤 형편과 처지도 두렵지 않습니다. 당당하시고 날마다 영적으로 승리하시고 우리의 영적 영안이 열려서 무엇이 소중하고 무엇이 특별한 것인지 깨닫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특별한 분들이에요. 믿습니까? 예, 특별하신 거예요. 세상의 그 어떤 지위나 세상의 어떤 그 권력보다도 특별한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에요. 언제 특별한 거 알 수 있는지 알아요? 지금은 특별한 것 같이 보이지 않죠? 여러분들이 호흡이 끊어질랑 말랑 해보세요. 그때 천군 천사가 와서 나를 데리러 올 때 얼마나 우리가 특별한 존재인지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보다 더 특별하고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특별히 이 크리스마스 날을 맞이해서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직업이나 어떤 특권 갖고 있는 지위나 비교되지 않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내 마음속에 빛이시고 왕이신 예수님이 탄생하셨는지, 아니 과거에 탄생한 것 말고 앞으로 탄생할 것 말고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 때 우리 삶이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날마다 행복하게 하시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새누리 성도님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